이게 바로 티는 못 내지만 의식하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딱 보면 나오지. 관심 있는 사람이 생겼을 때 되게 애매해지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직 안 친한 상태에서 상대가 나를 의식하는지 아닌지 티끌만한 관심이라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을 때라고 봐요. 가깝지 않은 사이에선 이걸 캐치하기가 정말 어렵거든. 그래서 준비한 2번 이야기, 여자가 남자를 의식하고 있을 때 하게 되는 행동 top 4! 따당! 댓글로 물었던 우리 메린이들 이제 딱 눈치채는 거야. 첫 번째, 반복되는 같은 상황. 여자는 일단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랑 어떻게 해야 친해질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지를 더 크게 생각하게 돼요. 관심 있는 남자나 잘 보이고 싶은 남자 앞에서 살짝 뚝딱거리게 되잖아? 그럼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나 이상한 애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 그때 이렇게 대답했어야 되는데 왜 그 말 못했지? 이 생각을 3일 내내 하게 돼요. 이게 과의식이야. 예를 들어 관심 있는 남자가 별 생각 없이 내 인스타 아이디를 물었을 때 0.3초 만에 머릿속에는 내 별 볼 일 없는 인스타 피드와 하찮은 팔로워 숫자가 스치면서 나 인스타 안 하는데? 라는 말을 해놓고 집에 가서 인스타 몇 개 정리하면서 아, 연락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떠올리고만 있냐? 그 다음에 관심남이랑 얘기를 할 때 일부러 인스타 얘기를 의도적으로 꺼내게 돼. 짱남이 너 인스타 안 한다 하지 않았어? 라고 물을 수 있는 판을 깔아놓는 거예요. 그래야 자연스럽게 사실은 친구들끼리만 팔로우하는 계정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망해먹은 그날을 수습하고 싶어서 그 전과 비슷한 순간을 연출하게 되는 게 과의식의 부작용이라고. 이것까지 같이 나와요. 애들이랑 다 같이 동로 갔는데 관심남 앞에서 음이탈이 났어. 그때 부끄러움을 수습하려고 다음에 다시 짱남이랑 동로에 갈 기회를 만든다거나 인스타에 노래 잘 부르는 스토리 올리는 것도 똑같은 거란 말이죠. 누군가를 의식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별거 아닌 소소한 실수도 당사자들한테는 엄청나게 데미지가 크거든. 그래서 수습하려고 살짝 반복 강박처럼 그때 당시의 상황을 비슷하게 재현해서 만회를 하려고 하게 돼. 이렇게 미묘한 여자들의 심리를 우리가 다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알아두면 되는 거야. 여자가 뭔가 잘 못하거나 실수를 한 상황을 굳이 비슷하게 재현해가지고 짜잔! 사실은 잘하는 나, 사실은 뚝딱거리지 않는 나를 여러분한테 증명하려고 하는지 아닌지를 보면 되는 거란 말이죠. 이게 오늘 알려준 것들 중에 제일 어려운 시그널인데 2단부터 알려주는 건 다 쉬워. 금방 눈치챌 수 있어. 두 번째, 너 핸드크림 같은 거 있어? 여자가 여러분을 의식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상황이라면 눈치껏 알아내는데도 한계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친하든 안 친하든 상관없이 걔가 가지고 있지 않은 물건을 여러분이 빌려보는 떠보기가 필요해요.
사람들이랑 여럿이 있을 때 여자한테 혹시 너 휴지 같은 거 있어? 혹시 메리씨 볼펜 같은 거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빌려볼 수 있잖아. 그 여자가 가지고 다니지 않는 걸 여러분이 빌리려고 해야 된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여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의식하고 있는 남자가 뭔가를 빌리려고 했을 때 그걸 주지 못하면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아까 첫 번째 말했던 과의식 플러스 걔가 그걸 가끔 필요로 한다는 정보 습득이 돼버려서 다음에 만날 때 의식적으로 챙기게 돼요. 혹시라도 다시 빌려줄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걸로 좀 더 말을 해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는 핸드크림을 안 들고 다니는데 관심 있는 남자가 주변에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놔두고 하필 나한테 핸드크림 있냐고 묻잖아요? 그럼 그 다음 날부터 걔가 있는 자리에 갈 때 꼭 핸드크림을 가방에 넣게 된다고. 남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떠보는 게 제일 쉽지. 걔가 가지고 다니지 않을 것 같은 걸 빌리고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다시 그게 있냐고 물어보면 되는 거니까 어렵게 머리를 쓸 필요도 없어요. 이 빌리기를 한 3번 해보면 눈에 딱 보이거든. 이 떠보기는 모임이나 개총이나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슬쩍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안 친한 사이에서도 충분히 써먹을 수 있고, 누구도 빌리는 걸 플러팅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급발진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괜히 거절당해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받을 필요도 없는 완벽한 방법이란 말이야. 세 번째, 한 번도 안 겹치네? 괜히 신경 쓰는 남자가 생기면 걔를 만날 때 내가 입는 옷에도 신경을 쓰게 돼요. 말했잖아. 여자들은 그 사람 눈에 보여지는 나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여러분의 생각보다 여자들의 과의식은 엄청나요. 그래서 관심 있는 남자가 생겼을 때 같은 옷을 두 번 입고 나가는 것조차 용납을 못하는 여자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옷 잘 입는 여자까지는 못 되더라도 적어도 관심 있는 남자가 쟤 그때랑 똑같은 거 입고 왔네? 쟤 저거밖에 없나? 라는 생각은 하게 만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옷이 매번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건 사복을 입는 대학교나 정기적으로 만나는 학교 동아리, 모임 같은 데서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눈썰미만 있다면 알아채기가 쉬워요. 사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주 5일 한 달 내내 다른 옷을 입는 건 불가능해서 이걸로 알아차리긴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교복을 안 입는 사적인 약속이나 모임, 전공만 겹치거나 교양이 겹치는 대학교 같은 데서는 볼 수 있단 말이야. 알아차릴 수 있어. 만약 그 여자가 여러분을 만날 때 같은 옷을 단 한 번도 겹치게 입지 않는다? 볼 때마다 옷이 다르다? 옷이 되게 많은 것처럼 느껴진다? 이러면 적어도 그 무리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거나 진짜 자기를 꾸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자기를 꾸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대화 주제나 쓰는 패션템들만 봐도 티가 나서 여러분들이 구별하기가 쉬워요.
여튼 이렇게 같은 옷을 겹치게 입지 않는 건 남자를 의식하고 있을 때 여자들이 기본적으로 신경을 쓰는 부분이지만 사실 이것만 가지고 관심이 있냐 없냐를 파악하기엔 살짝 무리가 있어. 대신 얘가 우리를 만날 때 같은 옷을 엄청나게 많이 입고 나온다면 적어도 우리한테 잘 보일 생각이 크지 않다는 건 알 수 있겠지. 관심이 있냐보다 관심이 없냐를 파악하기 조금 더 적합한 시그널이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 네 번째, 왜 이렇게 비슷하지? 요즘에는 관심 있는 사람이 있으면 반 이상은 인스타부터 찾아가지고 염탐을 해요. 이름으로 검색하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신기하게도 그 사람이랑 잠깐 같이 있거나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럼 집에 가서 걔 이름 검색하면 상단 쪽에 알아서 띄워주더라고. 이제 감시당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이 본명으로 설정을 해놨다면 마음을 먹었을 때 인스타 하나 찾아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만약 이렇게 여자가 염탐을 하면서 여러분이 강아지를 키운다거나 헬스를 한다는 걸 알아냈잖아? 그럼 그 다음에 만났을 때 여러분의 관심사가 마치 자기의 관심사인 것처럼, 얼마 전에 친구 강아지 보고 왔는데 진짜 귀엽더라. 사진 볼래? 나 요즘 헬스장 알아보는데 기구 쓸 줄 몰라도 가면 알려주는 건가? 이렇게 말하면서 여러분이 반응하게 만들어요. 여자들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너 이거 좋아하잖아. 지금 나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잖아. 빨리 네 얘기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하지 않았던 관심사를 여자가 먼저 착착 꺼낸다? 그럼 이게 운명인가? 이러고 있지 말고 얘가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염탐했을 수도 있겠는데? 이 생각을 한 번쯤 해봐도 된다고 봐. 한두 가지야 비슷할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이게 나오면 염탐일 가능성도 꽤 높거든. 친구들한테도 이런 방법을 많이 추천하긴 하는데 막상 당하는 사람은 잘 모르더라고. 여튼 오늘 말한 시그널로 그 여자가 나를 의식하냐 아니냐를 파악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을 긴가민가하게 만드는 여자가 flirting 장인이거나 연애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면 이 시그널로 호감과 관심 유무를 파악하는 건 어렵다는 거야. 보통 flirting 장인들은 의식하게 되는 남자가 생겼을 때 좀 더 티를 내면서 다가가기 때문에 이 시그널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연애 경험 많고 능동적인 여자한테 관심이 생겼다면 이전에 알려준 호감 시그널 영상으로 확인을 하고, 이 영상은 평범한 연애 경험, 수동적인 연애를 하는 사람들의 시그널을 볼 때만 참고해요. 알겠지? 꼭 기억하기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